B 벡터가 보이고 있는데 2A 벡터 빼기 B 벡터의 크기가 보인다. 그치? 2A 벡터 4, 0, 2, B 벡터 마이너스 1, K, 2를 뺐다는 2A 벡터 빼기 B 벡터는 벡터에 쓰면 5 마이너스 K 0 EI인데 EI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크기 7은 루트 25 K제곱, 그쵸?
25 더하기 1제곱.
루트 49 K제곱은 4, 9에서 25 빼면 된다.
네.
K제곱은 산수가 안 된다.
26, 4,
24, 그치? 예. K는 루트 24 양수만 되셨다. 그치? 4, 6, 2루트 6 만세, 그치?
네.
4번이다. 점이 보이고 있다. 세 점에 대해서 AP 벡터와 BC 벡터의 내적을 구하라. 그치? AP 벡터 성분으로 잽싸게 쓰면 되겠다. B에서 A에서 1, 1, 마이너스 1, 그치? 그다음에 뭐 B에서 C로 가는 벡터도 C에서 B 빼, 그치? 1, 마이너스 2, 2다, 그치? 내적은 AP 벡터 내적 BC 벡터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치? 마이너스 3이 답입니다. 그치?
네.
3번이다. AB는 루트 5, AD는 2, A는 2루트 3. 열심히 했어요. 그치? 짠짠, AB, AP, AP, 6, 2, 6, 1, 2는 루트 5.
네.
AD 6, 1, 2는 2, 그치? AE 6, 1, 2는 뭐래? 2루트 3짜리다, 그치?
3,
꼭지점 A를 시작하는 점으로 하는, 그쵸? 나머지 7개의 꼭지점 중 한 점을 종점으로 하는 벡터를 만들었대, 그치? 뭐, 꼭지점은 8개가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치?
네.
그러니까 요 점을 시점, 나머지 점을 종점으로 하는 벡터들을 만들었는데, 그치? AB라는 벡터와 뭐가 되면서?
수지,
수직이 되면서 크기는 뭐가 되는? 유리수가 되는 벡터를 발견을 해야 돼, 그치? 일단 얘랑 수직이 돼야 되는 아이는 하고 동그라미 쳐봐. 그러면 일단 오, 요것도 하나 보이고 요것도 하나 보이고
B,
또 있다. 여기도 있다. 근데 걔는 아니잖아.
아니에요.
응. 그쵸? 예. 얘는 아니고. 그쵸? 예. 근데 A에서 시작하는 아이로 가야 되니까 일단 요거는 하나, 둘, 세 개는 있는 거고.
네.
그치? 예. 그 다음에 나머지 아이들을 표시해보면 요것도 있고, 요로 오는 아이도 있고, 요로 오는 아이도 있고, 요로 가는 아이도 있고, 그치?
네.
그쵸? 예. 그러면 A, B랑 수직이 되는 아이는 일단 또 하나 보인다. 요거. 요거. 옆에 있는 평면의 수직이니까.
네.
그쵸? 예. 그러면 동그라미 쳐놓은 거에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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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라며.
A, B,
그치? 네. 또 뭐 있어? 요거. 요거는 수직이 아니잖아. 이거?
A, F,
AF? AF는 얘랑 수직이야?
아니, 아,
아니잖아. 그치? 그쵸? AF는 해당 사항 없어. AG는 해당 사항이 있을까? AG. 일단 AG의 길이는 얼마지? 루트 대각선이잖아? 너, 제곱, 제곱, 제곱해서 다 더해야 되는데, 그치? 4, 5, 4, 3, 12.
12.
그럼 루트 9 더하면 루트 21. 어쨌든 정수는 아니니까 꽝이야, 그치? 그쵸?
네.
예. 요 아이는 뭐지? 수직이면서 정수니까 하나 탄생, AD 성립. 그치? 그 다음에, 또 수직이 되는 아이, 요 아이도 있는데, 너는 정수가 아니니까 꽝.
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를 생각해보니까, 요 아이, AH의 길이를 한번 생각해보면, 루트,
4, 4, 10,
뭐지? 4 더하기 12다.
4.
그러면 루트 16이니까 4네. 정수 되네. 그치? 그러니까 AH 벡터 탄생. 그치?
네.
다 쳐다봐도 두 개밖에 안 보인다. 그치? 2번. 시작해야지. 한 모서리 길이가 4가 되는 정육면체가 보이는데 BF의 중점은 M이라고 놓았을 때 평면 위의 점 P에 대해서 PM 벡터 더하기 PD 벡터 더한 벡터의 크기의 최소값은 하고 물어보았다. 그치? BF의 중점은 M이고, 그치? 뭐래냐? 에, 없네? 그렇지? 예. 밑에 있는 EFGH라는 평면상에 아무데나 점을 하나 찍어서, 그치?
네.
그쵸? 어디로? 하나는 M으로 가는 벡터를 하나 만들고, 그치? 하나는 D로 가는 벡터를 하나 만들었어, 그치?
네.
그쵸? 어떤 두 개의 벡터를 A 벡터랑 B 벡터가 더해진 벡터를 생각하세요. 그럴 때 가장 현명하게는 뭘 생각하라 그랬지? 종점끼리 연결해서, 그치?
네.
딱 중간을 찍어서 요로 오는 벡터를 생각한 거에 몇 배? 두 배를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 그랬어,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일단은 이 느낌을 잘 째려보니까 P라는 점이 어딘가에 놓여 있다.
네.
그쵸? 예, 뭐 PM으로 가는 벡터와 PD로 가는 벡터의 더한 벡터의 반쪽짜리는, 그쵸?
네.
예, PM 벡터 더하기 PD 벡터의 뭐 딱 반으로 가는 벡터는 무조건 요 자리, 요 자리를 연결한 선분의 딱 중간, 그치? 그쵸? 예, 요 자리를 뭐, Q 이렇게 썼으면, 그쵸?
네.
그래서 그러면 요 아이는 딱 나타나는 순간 PQ 벡터를 말하고 있는 거야, 그치? 반쪽짜리 벡터가, 그치?
네.
그쵸? PQ. 그쵸? 예. 그러면 Q라는 점은 좌표가 보이지? 실제로는, 그쵸? 예, 좌표를 놨다는, 그쵸? 그래서 그러니까 P라는 점이 어디 있을 때가 길이가 제일 짧겠니? 하고 물어보면 결국 밑에 있는 평면에서 Q라는 점은 정해져 있으니까 뭐야? 오, 수직으로 내려갔을 때지 뭐, 그치?
네.
그쵸? 예, Q라는 점에서 뭐야? 밑면의 수직으로 딱 내려간 자리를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치?
네.
그쵸? 수직으로 내려간 자리, 그치? 자, 그런데 저 Q라는 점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린 요 대각선의 딱 가운데잖아.
네. 네.
그치? 예, 딱 가운데니까 뭐 수선의 발로 내려 찍은 이 자리는 뭐 당연히 대각선의 교점이야, 그치?
네.
그쵸? 네. 그러니까 뭐 이 길이가 얼마인지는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길이가 도대체 얼마만일까요? 여기와 여기에 딱 중간만큼만 올라간 느낌이지.
음,
이렇게 된 아이의 딱 가운데니까. 그치?
네.
예, 딱 중간만큼만 올라갔어. 그치?
네.
그러면 이 길이가 결국 이 길이야. 그치? 요 길이가 요 길이라고.
네.
그쵸? 예, 요 길이 얼마야? 그러면 3이지. 그치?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요 아이의 크기가 3이다. 그치? 크기가. 그치?
네.
그러니까 반으로 나눈 벡터의 크기가 3이니까 너는 얼마?
더하기 6.
6짜리가 돼야 되는 거야.
5.
가자.
공간에 두 점 A랑 B가 보이는데 PA 벡터와 PB 벡터의 내적이 0을 만족시키는 점 P에 대해서 OP 벡터의 크기의 무슨 값? 최대값을 구하세요. O는 원점이다. 어쨌든 공간상에 A라는 점이 하나 보이고 B라는 점이 하나 보인다. 그치? 그래서 네, 그런데 P라는 점에서 A로 가는 벡터와 P라는 점에서 뭐? B로 가는 벡터의 내적이 뭐다? 0이다. 그치? 그러면 P라는 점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빵 찍자마자 P에서 이렇게 가는 벡터랑 이렇게 가는 벡터가 서로 뭐다? 수직이다. 이 얘기네. 그치? 그쵸? 네. 이 그림을 보는 순간 잽싸게 뭘 그리고 싶어? 원을 그리고 싶어져야지. 그치? 그쵸? 네, 원을 그리고 싶어져야지. 여기를 뭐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뭐다? 원 위에 있는 점이 뭐다? P구나. 그치? 그쵸? 그런데 이것이 공간이니까 마치 뭐야? 원이 아니라 구가 되는 거야. 그치? 그쵸? 오케이? 됐어? 네. 자, 어쨌든 그러면 조식을 보는 순간 P라는 점의 자체는 뭐구나? 9구나. 그치? 그쵸? 네. 그러면 O라는 점이 있대잖아. 그치? O라는 점은 어디 있는지 몰라도 바깥쪽에 있겠지 뭐. 그치? 그쵸? 네. O에서 뭐로 가는 벡터? P로 가는 벡터의 뭐? 크기에 보다 최대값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뭐만 찾으면 끝? 뭐만 찾으면 끝. O에서, 그치? P로 가는 벡터. 그럼 어디를 지나가는 게 최고? 중심을 딱 지나가는, 그치? 벡터를 만들어서 뭐 O와 중심까지의 뭐 거리 플러스 반지름 하면 되겠어. 그치? 그쵸? 네. 자, 그러면 구하지 뭐. 그치? 일단 A라는 점이 4, 0, 0, B는 뭐 4, 6, 0. 그치? 중심 좌표는 중심 하고 찾자마자 얼마? <clears throat> 4, 3, 0짜리인가 봐. 그치? 그러면 O라는 점과 중심 사이의 거리는 얼마? 5네. 그치? 그쵸? 네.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니? 그랬더니 400, 430의 길이는 3인가 그치? 그치? 그쵸? 네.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3이다. 그치? 그럼 최대값은 얼마구나? 8이구나. 하고 딱 쓰면 되겠어. 그치?